아니 뭐 요새 고민은 사실 나는 우선 아기를 낳아야 돼.
아니, 중간 과정이 없잖아.
아니 자세는 좋아. 얼라를 낳겠다는 그 마음가짐이. 근데 그 결혼부터 해야.
맞아. 그래서 결혼부터 남자친구부터 만들고 결혼을 하는 게 먼저긴 한데.
결혼을 하려면은 연애부터 해야.
그니까 근데 그게 뭐.
그 연애를 하려면 그 남친이 생기야.
아, 근데 왜 안 하세요?
아씨. 아니 못하는 거라고요!
원하는 거라고 네가. 네 마음만 먹으면은 야, 네 좋다는 남자가 천지 빽가리에 널리는데 당장 야만 해도 지금 <laughs> 지금 후보에 넣어달라고.
아니, 저 아까 통과했어요. 저 후보 통과했어요.
어? 당장 지금 바로 앞에 지금 1m도 안 되는 거리에 네 좋다는 남자가 지금 후보에 올려달라는 남자가 있는데 네가 싫은 거잖아, 야가. 마음에 1도 없는 거잖아, 야가. 쳐다도 보기 싫은 거잖아, 지금.
아니, 그렇게까지 말을 안 했는데. 아니, 그렇게까지 말을 안 했다고요. 쳐다도 보기 싫다고는 안 했다고.
아니 혹시 자꾸 고개를.